시월 오일 토요일 청소년 매일 성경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하 십팔 장 십칠 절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는 분명 아시리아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성전 기둥에 있던 금을 긁어서까지 조공을 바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아시리아는 계속해서 남유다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히스기야가 바친 것들이 만족스럽지 못해서일까요? 아시리아의 왕은 군대장관 랍사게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남유다를 협박해가기 시작합니다. 아시리아의 왕 산헤립은 랍사게에게 남유다에 가서 외칠 말을 알려줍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너희가 의지하는 애굽이 너희를 도와줄 것 같냐? 부서진 지팡이 같은 애굽은 너희를 지켜줄 수 없다. 아시리아에게 조공을 바치던 것을 중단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번 더 외치는데 이제는 선을 세게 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냐? 히스기야가 산당을 제거하라고 하지 않았냐? 과연 이런 것들이 너희를 구해줄 수 있냐와 같은 조롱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연약해 보이는 남유다의 군대를 조롱합니다. 이 말을 듣던 히스기야의 신하들은 남유다의 백성들이 이런 조롱을 듣지 못하도록 아람말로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러나 랍사게는 자신의 왕 산헤립의 말을 전하고자 한다며 백성들에게도 들을 수 있도록 말할 것이라고 합니다. 자기 똥을 먹고 오줌을 마시게 될 것이라는 정말 심한 조롱을 하죠. 이어서 자신의 왕 산헤립을 높이고 하나님을 낮춥니다. 정말 큰 모욕과 조롱을 당한 히스기야와 백성들은 의외로 침묵합니다. 모든 조롱을 직접 들은 신하들은 옷을 찢으며 엄청 큰 슬픔과 고통을 표현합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모든 백성들에게 랍사게의 모든 말에 아무런 반응을 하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히스기야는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갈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신앙은 우리가 선택하는 것으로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반응을 주목해서 살피시는 분이죠. 우리는 죄에 대해 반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멈추는 것은 없습니다. 계속해서 선택하며 살아간다는 것인데, 다른 말로 하면 우리는 하나님과 죄 중에 하나를 무조건 선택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죄는 합리적이고 타당해 보이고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것이죠. 반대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은 미련해 보입니다. 합리적이지 않다라는 것이겠죠. 우리는 히스기야의 태도를 주목해서 봐야 합니다. 죄에 대해 침묵하고 대응하지 않는 것이 어쩌면 적극적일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을 잘 모르겠다면 우선 합리적인 죄에 대해 대응하지 않으려는 노력을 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오늘 하루 하나님이 아니라 죄에 등 돌릴 수 있는 청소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